귀농교육이라든지 이런 거 박람회를 한 4, 5년 계속 전국에 하는 거 다 봤어요, 제가. 네, 다 보고 이쪽에서 이제 하미가를 해야겠다는 그 이유가 일단은 메론을 해도 메론 산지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아, 예, 네.
곡성, 의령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는데 그 사람들이 다 똑같이 하는 메론을 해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제 하미가가 맛도 있고 아삭대는 식감도 있고 그 다음에 럭비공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특이한 것도 있고 그래서 요거면은 한번 해서 고부가 가치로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다는, 다른 거기 뭐냐 활성화된 지역에서 안 하는 작물로 일단 그렇게 컨셉은 잡았죠.
틈새 경쟁, 시장을 노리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이제 해외 쪽도 쳐다보게 되고 종자나 이런 부분들도 보다 보니까는 이제 컬리플라워도 보통 흰색인데 뭐 보라색, 노란색, 뭐 연두색 이런 식으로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애플 수박도 사실은 종자가 변천하는 과정에서 과도기에 있었어요.
네.
제가 올해는 가장 안정적인 거기 품종을 들고 와서 지금 굉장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애플 수박도. 이렇게 CCTV 제가 다 설치를 한 거예요, 개인적으로.
우리가 막 들어간 거 다 나.
네, 그런 거. 이런 식으로 이제 다 나오면 돼요. 여기 이제 밤숙 갈 때거든요. 이렇게.
지금 현재 시각의 상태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 지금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이렇게 보는 것도
다 한 거예요. 가격도 얼마 안 해요. 이거는 10만 원도 안 하는데, 농월정에 보면은 지금 온도, 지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집에서도 이제 앉아서 지금 상태가 어떤지 한눈에 볼 수 있거든요.
아, 설치 직접 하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프도 그려주고, 이런 거 이제 활용해서 간단하게
음,
요런 거 하고,
아, 그래서 농장이 좀 떨어져 있어도 이게 좀 관리가 되시는 건가?
예, 일단은 그게 그래서 이제 컨셉을 그렇게 잡았죠.
아,
예, 아니면은 기름값 너무 많이 듭니다.
아, 그러면 농장 여기하고 아까 그 교복?
예. 교복 쪽하고, 예, 저쪽하고, 또 이절리 쪽에, 밤숲 쪽에 세 군데 지금 있습니다.
어.
살 수밖에 없는 환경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그렇다고 뭐 땅이 많은 것도 아니고, 예, 우선은 좁은 공간에서 보시면은 전부 다 지주를 세워놨지 않습니까?
음. 네, 네,
저게 입체적으로 안 하면은 저거의 3분의 1밖에 못 심어요.
네.
지주 재배를 하는 바닥으로 이렇게 키우면은.
아,
그러니까는 저렇게 지주 밖에도 단호박 보셨지만 삼각대로 세웠지 않습니까?
네네네네.
저 길이가 1km입니다.
아,
정확하게 따지면 1km 정도 되는데, 거기다 쇠파이프 꽂고 줄 치고 그물도 튼튼한 것도 구해와 가지고 하고, 이제 구상해서 하다 보니까 그렇지만 저렇게 되면은 심을 수 있는 공간이 뭐 한 3분의 2 이상 늘어나니까 저렇게 입체적으로 재배하면은 열매도 이쁘고 맛도 있고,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대부분 가보시면은 입체적으로 전부 다 만드는.
음, 아. 그럼 컬러푸드에 어떤 매력을 가지신 거예요?
일단은 거기 보면은 슈퍼푸드가 인기잖아요.
네, 네.
그 슈퍼푸드에 보면 대부분 컬러들 위주로, 그래서 뭐 유럽 책들 보다 보면은 그런 데 대해서, 그래서 이제 레시피나 이런 걸 연구를 해요.
어, 네네. 네.
요리는 못하지만 앞으로 요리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요런 잎채소라든지 과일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은 레시피 정도 만들 수 있는 어느 정도 초보 요리사가 되면은 저는 완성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먹거리를 제대로 생산할 수 있는 최종 단계가 요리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그래서 뭐 커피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브런치 이런 것도 배우고 싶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 샐러드라든지 이런 거, 그런 거 보다 보니까는 최종적으로는 그렇게 요리를 할 수 있는 농부가 <laughs> 되면은
어,
그래도 다른 데서 인정도 쉽게 해줄 것 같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제대로 더 키우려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네. 작은 거 남겨놔서 이렇고,
이게 좀, 뭐야, 브로콜리 같은 그런, 아, 브로콜리 같은,
네, 브로콜리 사촌입니다. 근데 저렇게 크기도 하고,
음.
여기 색깔별로 일단 그래서
뭐, 되게 아삭하고,
네.
고소한 맛이 나네.
컬리플라워 라이스라고, 이게 포만감이 굉장히 쉽게 들어가지고 연예인들이 이제 다이어트 식품.
음, 음, 다이어트 할 때.
네. 배추는 또 황금 배추인데
아, 황금 배추.
네, 황금 배추. 요렇게 하얗게 올라오거든요. 코르크 마개처럼. 꼭지가 쏙 들어갔잖아요, 지금.
아, 네네네네.
여기 이제 식물이 익을 때 되면 에틸렌 가스를 내가지고 저렇게 들어가고 꼭지가 변합니다.
음.
그럴싸하죠, 그죠? 이것도 드셔본 분들은 다른 그 뉴질랜드, 네, 그 이제 수분이 빠지기 시작하고 골이 생기고, 그러니까는 뭐 한 번 숟가락으로 긁어내 가지고
이게 이제 진하게 변하는 거예요?
음.
여기 씨앗을 긁어내지 않습니까? 그럴
네.
네.
필요 없이 그냥 쪄가지고 반 갈라가지고 그냥 바로 드셔도 됩니다. 상관없이.
음.
네.
아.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는 관수 그 박스 하나 만들어내기도 쉽지 않아요. 여기는 이제 보구장 전부 다. 저쪽에 이제 미니강. 훨씬 다른 단호박은 따라올 수가 없고, 그 집에 그 라떼가 유명합니다.
음.
그래서 네.
아, 단호박 라떼?
예.
그 이걸로 만들어요?
예, 요걸 근데 단가가 높다 보니까 다른 걸 좀 이제 섞으시는데,
음. 음. 음.
요렇게 보시면 쭉 나가잖아요. 그죠?
아, 그러네.
네.
음.
그러니까 얘들도 아무리 나무가 좋아도 한.